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반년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이 룸투어를 이제 요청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지금 청소도 싹 다 하고 지금 아니면은 <laughs> 계속 미루고 미룰 것 같아서 오늘 제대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룸투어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우선 저의 현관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현관이 있고 바로 옆에 보일러 기계가 밖에 있어요, 일본은. 그래서 이거는 보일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띵동. 따라라라라. 지금 저는 이렇게 손님인 척 이제 위장하고 잠옷을 입었지만 집에 들어왔습니다. 저 한 명인데도 벌써 현관이 좁고요. 이쪽에는 벽이고 오른쪽에는 보시면은 신발장입니다. 신발장은 이게 다예요. 신발장은 그래서 일, 이, 삼, 사, 사 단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저는 제가 자주 신는 거를 맨 위에다가 올려두는 편이에요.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는 운동화만 맨날 신었었는데 닥터마틴이 오히려 더 편하고 일본에 어울리는 이제 옷들이랑 매치가 되게 잘 되더라고요. 신발이 저는 적당하게 입는 편인데 벌써 터지려, 터지려고 하는 거 보이시나요? 신발장 위에 있는 이 공간은 짜라란, 이제 스킨케어 리필용이라고 해야 될까요?
샴푸 같은 거나 트리트먼트, 이제 일회용 렌즈, 이제 바디로션 이런.
스킨케어 같은 거를 새 거를 보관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다 때려 박았습니다. 그리고 수건도 이거는 무인양품에서 샀는데 무인양품에서 이렇게 접이식 수납, 수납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걸 파는데 되게 편하고 좋아요. 이제 샤워할 때마다 여기서 일일이 수건을 꺼내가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만든 건지 모르겠어. 차라리 신발장을 좀 더 높게 해주고 우산 같은 것도 보관해 놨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 다음에 이렇게 보이는 거는 문 현관입니다. 이거는 옛날 브이로그에서 나왔던 아빠가 이제 나갈 때 주의해야 할 것 적어두신 메모고요. 근데 신기하게 이거는 진짜 나갈 때 효과가 있어요. 아, 빨리 나가야 돼 이렇게 하다가 아 맞다 이러고 다시 돌아가요. 콘센트 이러면서 <laughs> 효과 굉장합니다. 이거 다들 자취하시는 분들 한번 적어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집 열쇠랑 자전거 열쇠, 그리고 우산, 그리고 밑에는 오마모리라고 일본에서 미신 같은 그런 문화인데 이런 부적 같은 거를 항상 지니고 있으면은 좋은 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건강 부적이랑 이제 하는 일이 좀 잘 되는 그런 부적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항상 나갈 때 필수템인 장바구니입니다. 이게 현관입니다. 짜잔. 그리고 현관 바로 오른쪽에 있는 이 공간은 뭐냐면 짜자잔, 이런 생활용품들이 넣어져 있고요. 이거는 한국에서 가져온 바퀴벌레 약이고, 이거는 이제 급할 때 뭐 드리거나 뭐 사러 가야 된다 필요한 종이 가방 같은 거를 접어서 보관을 해뒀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일회용품, 일회용 젓가락이랑 관리비 같은 통지서 같은 것도 넣어뒀고요. 커피랑 거의 일회용품을 넣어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는 나갈 때, 쌩얼일 때, 그리고 요새 햇빛이 강하잖아요. 일본은 양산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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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나갈 때 빠르게 이제 휙휙 가지고 나가야 될 것들을 여기에 넣어놨습니다.
모자랑 마스크랑 저기 작은 장바구니랑 우산, 우산 껍데기, 양산도 들어있고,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이 공간은 청소를 이제 바로 옆이 이제 주방이다 보니까 기름때나 이제 뭐 닦아야 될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이게 열어서 쓰기 쉽게 여기 청소 도구를 넣어놨습니다. 행주랑 이거는 손님용 슬리퍼랑
얘는 무인양품에서 구매한 키친타올이랑 화장실 청소약도 같이 있습니다.
여기는 청소용품. 그리고 또 제일 밑에 있는 거는 저의 정말 소중한 식량이 담겨져 있고요. 휴지도 담겨져 있습니다. 한국에서 아빠가 가져와 주신
막국수 밀키트랑 이제 미역이랑 이런 즉석밥, 토마토 소스, 약간 이런 상온 보관이 가능한 제품들을 여기에 그냥 다 넣어두고 있어요.
이제 필요할 때, 이제 먹고 싶을 때 꺼내서 만들어서 먹으면 괜찮습니다. 여기는 식량 보관 장소입니다. 네, 다음에는 보시다시피 이 카메라 앵글에도 다 담길 만큼 정말 좁거든요. <laughs> 너무 좁아서 요리할 때마다 조금 힘들어요. <laughs> 힘든데 일본 주방은 어딜 가든 거의 이런 사이즈가 기본 베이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쓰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은 이제 조미료 같은, 조미료라고 해야 되나?
요리할 때 필요한 것들, 올리브오일이나 식용유나 참기름.
참기름 정말 필수입니다. 일본에 오시면 여기서 사셔도 되는데 이제 초반에는 정신 없으니까 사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따로 소스를 안 좋아해서 그냥 소금이랑 후추로만 조리해서 먹는 편입니다. 그리고 후라이팬 밑에 정말 신기하게 생겼죠? 저도 인덕션보다 가스를 좋아하는데 근데 여기는 가스곤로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처음 보는 거거든요, 태어나서. 이게 보니까 약간 모기향 같이 생기기도 했고 주변에서 말하기를 이제 전기세를 정말 많이 잡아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밖에 없는데 제가 어떻게 하겠나요? <laughs> 저 할 방법이 없고 그냥 쓰고 있습니다. 어, 열 오를 때까지 좀 시간이 걸려요. 한국으로 치면 하이라이트 같은 느낌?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트 같은 느낌? 그래서 다음 만약에 이사를 가게 된다면 저는 정말 가스로 돼 있는 집을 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불 조절하는 스위치 옆에 이거는 환풍기가, 환풍기가 돌아가는 스위치입니다. 그 왼쪽에 있는 거는 짜잔, 완전 분위기가 갑자기 확 달라졌죠? 너무 예쁜데 차라리 여기도 달아줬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이거는 요새 여름이다 보니까 아직 나온 적은 없는데 날파리가 나올까봐 여기 어머, 있네? 한 마리 들어가 있네요. 다행이고, 요리할 때 주방에 특히 날파리가 많이 돌아다닐 수 있잖아요. 그래서 슈퍼에서 사서 여기 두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싱크대는 정말 좁습니다. 솔직히 요리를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를 정도로 정말 좁고요. 이거는 조금 <laughs> 아침에 설거지를 해가지고 조금 난잡하지만 이렇게 생겼습니다. 컵이 있고요. 제가 정말 예쁜 컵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저건 녹차컵, 이건 커피컵, 이건 물컵, 이거는 이제 이거는 그냥 잘 안 써요. 너무 이게 주둥이를 대는 데가 너무 두꺼워가지고 잘 안 씁니다. 어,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는데 주방이 좁은 만큼 정말 수납 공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고리를 걸고 이런 주방용품 같은 거를 걸어두고 있습니다. 안 걸리는 것들은 이렇게 다, 다 때려박고 있어요. 이게 뭐야, 너무 좁고 너무 난잡해요. <laughs> 이거는 이제 싱크대 이제 설거지하면서 청소하는 도구들도 같이 걸어두었습니다. 그리고 고무장갑 같은 것도 여기다 두면 너무 지저분해 보이고 여기다 두면은 걸어두면은 살짝 물이 뚝뚝 떨어지면서 좀 보기 싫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정말 강추하는 제품인데 무인양품에서 이런 집게고리 같은 거를 팔거든요. 여기는 물이 떨어져도 상관이 없으니까 여기에 고무장갑을 걸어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싱크대 바로 밑에
약이랑 밴드랑 이제 영양제랑 이거는 아빠가 한국에서 <laughs> 감기약을 정말 많이 지어주셔가지고 급할 때마다 먹고 있어요.
소화제 오타이산이라고, 이건 정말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먹어왔던 거라서 진짜 소화 안 될 때 정말 직방이더라고요. 소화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오타이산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아, 이거 여기는 살짝 좀 황당하게 생겼죠? 제가 이게 문짝이 떨어진 건 줄 알고
이사 왔을 때 어, 문짝이 없는데 문짝 언제 달아주시나요? 라고 이제 관리회사에 이제 문의를 드렸는데 여기는 원래 미니 냉장고라고 그
미니 냉장고 자체가 들어가는 그런 미니 냉장고 제작 공간이라는 거예요. 에? 그게 무슨 말이지 싶어가지고 그냥 문짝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건 뭐야 여기 옆에. 그래서 저도 그냥 양배추 어차피 냉장고가 좁아가지고 양배추 놔두는 자리로 쓰고 있습니다. 네, 현관 바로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위에는 두꺼비 집이 있고요. 화장실은 들어가기 전에 필수로 이렇게 온수를 켜고 들어가고 온도 조절도 가능하답니다. 짜자잔. 화장실도 정말 좁습니다. 저기 보이시나요? 이제 일본 하면은 이제 변기랑 이제 세면대랑 따로 있는 그런 구조를 생각하셨을 텐데 여기는 집이 좁은 만큼 한국처럼 이렇게 통합을 시켜서 만든 구조더라고요. 저는 수납함 이런 거 없이 여기 클렌징할 도구들이랑 치약 칫솔, 옆에는 손세정제, 이렇게 괄사 이렇게 두고 있고요. 아침에 청소를 하긴 했는데 좁아가지고 조금 살짝 볼품없어 보이네요. 저기서 샤워를 샥샥샥 하고 이제 수납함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바구니를 따로 사가지고 욕조 안에 넣어두고 <laughs> 생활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잖아요. 이렇게 샤워를 하고 나면 항상 이렇게 슬리퍼랑 저 스퀴지를 항상 같이 말려두는 편입니다. 이렇게 양옆에는 화장실 이제 변기 청소하는 거랑 이제 바닥 청소하는 도구를 이렇게 무인양품에서 이것도 팔거든요. 정말 괜찮습니다. <laughs> 홍보 아닙니다. 정말 괜찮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라고, 걸어두니까 바로바로 이렇게 청소할 수 있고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샤워를 딱 하고 나오면은 바로 몸무게를 잴 수 있게 체중계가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 문이 있습니다. 이거는 문을 고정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닫을 수도 있거든요. 겨울에는 무조건 닫아놔야 돼요. 왜냐하면 우풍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시죠? 일본 겨울은 정말 우풍이랑 싸우고 끝난다는. <laughs> 냉장고는 이제 제가 계약한 부동산 측에서 전자제품 구매 회사를 알려주시더라고요. 이제 한국 분들이 운영하시는. 그래서 저는 한 사만 이천 엔 그 정도에
전자레인지랑 냉장고랑 저 세탁기까지 보통 일 년 렌탈이잖아요. 근데 저는 평생 그냥 구매를
구매로 이제 주셨어요.
사만 이천 원, 이천 엔, 삼천 엔 정도의 이제 삼 종 세트가 구매가 가능하다? 그러면 바로
사는 게 훨씬 이득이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들고 다니는 도시락통이고요. 냄비 받침대도 같이 걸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 위에는 나갈 때 이제 까먹지 않게 이어폰이랑 영양제 까먹지 않게 여기 항상 올려두고 있어요.
텀블러랑 키친타올이랑 소독 물티슈도 같이 올려져 있고,
그리고 이렇게 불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이 신기한 게 이 집이 여기도 똑같은 스위치거든요. 이거는 이제 들어왔을 때 바로 켤 수 있게, 여기는 이제 방 안에 들어갈 때 바로 끌 수 있게. 이 점은 정말 편한 것 같아요. <laughs> 다행히 이 문이 있는 게 냄새 같은 거를 침실 안에 방지를 해주니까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시 열고 들어오면은 네, 제가 정말로 제가 생활하는 공간입니다. 바로 이게 문 열고 왼쪽으로 바로 들어오시면은 어머, 세탁기가 있고요. 가전제품 그 사만 엔 그 삼 종 세트 같이 들어있었던 세트입니다. 이게 정말 감사한 게 부동산 측에서 제가 여자란 거를 아시고 가전제품 회사에서 여자인 거 알고 싹 다 화이트로 맞춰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일본 세탁기는 이렇게 통돌이로 거의 이루어져 있고요. 아, 대신 따뜻한 물이 안 나와요. 따뜻한 물이 안 나와서
정말 수건 같은 거나 속옷 같은 거는 따뜻한 물을 넣어서 세탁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받으면은 엄청 소리가 많이 차단이 되더라고요. 세탁기 바로 위에 또 공간이 있는데 저기는 이제 캐리어 같은 거를 넣어두고 있고, 옆에 보시면은 휴지통이 있고요. 휴지통은 아마존에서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전등 스위치랑 이건 인터폰입니다. 화면 같은 거 없습니다. 옆에는 바로 이제 저의 옷장이 있습니다. 이제 보통 행거 같은 것도 이제 방 안에 두시는데 저는 행거를 방 안에 두는 거를 정말 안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지저분해 보이고 먼지도 잘 쌓이니까 속옷을 넣어두고 있고, 여긴 양말이랑 이거는 이제 스타킹 같은 걸 넣어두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스카프나 목걸이. 그리고 옷은 반팔은 이제 옷걸이에 걸어두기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뭐 터질라 그런다. 이거는 이케아에서 샀는데 반팔 같은 거는 이렇게, 이렇게 보관해두는 게 훨씬 더 공간이 많이 절약이 되더라고요. 이거는 한 사백 엔, 오백 엔 정도 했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여름 반팔 옷 보관하실 때 추천드립니다. 이제 그리고 옷장 위에도 살짝 이런 이상하게 이상한 수납장이 많거든요, 이 집은. 근데 그냥 이런 데는 큰 짐 있잖아요. 그래서 캐리어 같은 거를 많이 넣어두고 있습니다. 빨래 건조대도 이제 아마존에서 구매를 했고 제가 조립을 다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건조대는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게 없어가지고 그런 거는 한 십오만 원? 십삼만 원 이 정도 막 되게 비싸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래를 이제 틈만 날 때마다 해서 이렇게 조금씩 말려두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 수납장도 무인양품에서 구매를 했고요. 여기가 제가 많이 중요한 게 많은 그런 공간입니다.
이런 헤드셋이랑 애플워치랑 이제 나갈 때 바로 뿌릴 수 있는 이제 향수 같은 거랑 이제 샤워하고 나오면 이제 헤어 손질 같은 것도 여기 있고, 화장하기 귀찮을 때 그냥 쓸 수 있는 안경 같은 거랑 이런 액세서리.
이것도 무인양품에서 구매를 했는데 옷에 먼지 같은 거나 머리카락 같은 거를 이제 빠르게 나갈 때 이제 빗길 수 있는 브러쉬라고 해야 되나? 슉슉 빗어주면서 바로바로 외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책들이 있고요. 이거 진짜, 이거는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이것도 무인양품 책꽂이거든요. 이제 무인양품 이제 사무실에서도 스태프들 다 이거를 사용을 하는데 보관하기가 너무 편해요.
튼튼하고 색도 이제 살짝 그레이빛이 돌면서 인테리어에도 방해가 되지 않고 공간도 넓어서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여기는 제가 주로 공부하는 책들을 넣어놨고, 이거는 살짝 구분이 조금 독특한 책꽂이인데,
이거는 제가 선물 받은 편지 같은 거랑 선물 포장지 같은 걸 넣어두고 있고, 이거는 중요한 집문서랑 이제 제 개인정보, 서류 같은 거를 이제 구분을 해서 책꽂이에 넣어두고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거는 선물 받은 일본어 책들 하나도 안 보고 있고요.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 다음에는 제가 차를 끓여 먹는 전기포트랑 필통이랑, 이거는 제가 관리하는 걸 좀 좋아해서 괄사랑 스킨케어 디바이스랑, 이거는 이제 일본에 와서 처음 알게 됐는데 가스로 이제 벌레들을 퇴치해주는 그런 기계가 따로 있더라고요. 한 이천 엔 정도 했었는데 이거는 이제 틀어두면은 바퀴벌레나 이제 날파리 같은 거를 퇴치를 해주는 그런 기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인양품에도 팔지만 저는 슈퍼에서 샀습니다. 그다음에 이것도 무인양품에서 산 바구니인데 이건 이제 좀 더럽긴 한데 드라이기랑 이제 고데기, 이제 여기는 공구라고 해야 될까, 스팀 다리미, 좀 드라이버 같은 것들을 여기 공구 같은 제품들을 여기에 조금 넣어두고 있습니다. 옆에는 감전될 것 같은 콘센트지만 괜찮아요. 다 쓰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온다고 지금 선풍기도 돌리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제가 서큘레이터를 일본에 와서 무인양품 할인을 받아서, 이것도 무인양품 거긴 한데 <laughs> 어쩔 수 없어요. 무인양품 할인이 많이 되니까 많이 살 수밖에 없긴 한데 정말 너무 시원합니다. 지금 서큘레이터 산 거 후회 하나도 되지 않고 돈 하나도 안 아깝습니다. 정말 다들 워홀 오시는 분들 정말 추천합니다. 여기 부동산 측에서 집을 이제 계약했다고 선물로 멀티탭을 선물을 해주셨어요. 근데 저는 그때 하나를 더 사둔 상태여서 어우, 여기 필요하려나 이랬는데 정말 두 개, 두 개 이상은 꼭 필요하더라고요. 여기 하나, 여기 침실에 하, 하나 이렇게. 정말 선물을 받아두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부동산을 잘 만난 것 같습니다. 서큘레이터 바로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러그 위에 이제 코타츠가 있거든요. 코타츠는 저희 아빠가 따로 주문을 해주셔가지고 아마존에 되게 비슷한 게 많이 팔기 때문에 지금 여름이라서 괜찮지만 여기가 열이 올라오는 그런 건데 이제 겨울에 이제 이불을 싹 다 감싸고 여기에 쏙 들어가면 열이 되게 여기 뱅글뱅글 돌면서 저 다리를 따뜻하게 해주거든요. 그때 기분 되게 좋아요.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거의 저희 집은 무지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다음에 커튼은 제가 좋아하는 하늘색으로 니토리에서 구매를 했고요. 왜 이렇게 쪼글쪼글하지? 방금 제가 며칠 전에 빨았긴 한데 침대는 아마존에서 사서 제가 조립을 따로 했고요. 금방 들어왔을 때는 겨울 이불을 이제 한국 이불을 가져와서 썼었는데 날이 되게 많이 풀리면서 이제 무인양품에서 봄 이불이랑 살짝 보들보들한 이불도 같이 사서 덮어줬습니다. 진짜 촉감 너무 좋아요. 이렇게 제 애착 인형이랑 이렇게 괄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미니 서큘레이터예요. 이건 저희 친언니가 준 건데 잘 때도 더우니까 이렇게 머리맡에 두고 이렇게 선풍기로 머리를 쐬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무인양품에서 산 가습기긴 한데 이게 가습기가 너무 좋은 게 뭐냐면은 그냥 가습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용 액, 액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좋아하는 향을 넣어서 가습기용도 되고 디퓨저 향도 되니까 방 전체가 제가 좋아하는 향으로 뒤덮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 가습기가.
너무 괜찮아서 이것도 나중에 무인양품 추천템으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콘센트 이렇게만 따로 놨으면 정말 지저분했을 텐데 이것도 무인양품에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콘센트 보관함도 따로 사서 이렇게 선 정리를 해두고 있습니다. 트롤리, 이거는 둘 다 이케아에서 사서 제가 싹 다 조립을 했습니다. 이렇게 책상에 앉아서 트롤리를 끌고 왔다 갔다 이렇게 밤에는 이거 끌고 책상에서 스킨케어하고 아침에는 이거 끌고 메이크업하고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조금 편하긴 하더라고요. 보기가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지브리에서 제일 좋아하는 모노노케 히메를 포스터를 사서 이렇게 장식을 해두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책상입니다. 이것도 무인양품 방석이고요. 이거 너무 좋아요. 이거 폭신폭신하고 여름 전용 방석인데 이게 앉으면은 이게 열이 되게 계속 시원하더라고요. 앉아있어도. 의자는 이케아에서 주문해서 조립을 했고 책상도 이케아에서 샀거든요. 이거 은근히 공간이 넓어가지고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바로 책상을 이제 청소할 수 있는 이제 먼지털이랑 돌돌이를 올려두고 있고 이것도 이케아에서 정말 저렴하게 산 거울입니다.
쓰레기통, 휴지를 바로바로 넣을 수 있는 쓰레기통을 넣어두고
빨래 집게는 여기 햇빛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양말 같은 거를 많이 말려두고 있어요. 여기까지가 제 방인데 다른 워홀분들 같이 특별한 거 없고 이렇게 딱 타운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저는 차라리
화장실 따로, 이제 세면대 따로 이렇게 만들어서 방을 조금 더 좁혀주거나 이제 주방을 좀 더 좁혀줬으면 좋았을 텐데.
방이 넓은 거에 만족하면서 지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햇빛이 잘 들어오니까 그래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룸투어는 전부 끝났습니다. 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앞에서 이래저래 불만들을 사소하게 말은 많이 했지만 지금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도쿄 이십삼 구 이내 집이고 이제 모두가 많이 아는 이제 시부야나 신주쿠나 번화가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데까지도 이삼십 분밖에 안 걸리고 햇빛 잘 들어오고 주택가이고, 왜냐하면 식당이 주변에 있으면 바퀴벌레가 무조건 나온다고 하니까 저는 무조건 주택가로 골랐습니다. 주변에 학교나 유치원이나 안전시설이 많고 대형마트도 있고 경찰서도 있고, 일본 집은 까딱하면은 살짝만 편리하다, 그리고 지하철이랑 가깝다 싶으면 갑자기 약칭이 막 오만 원 오르고 십만 원 오르고 그러니까 저도 진짜 고르는데 한 한 달 반은 엄청 고생을 했던 기억이 나요.
이 말이 한 달 반이지 한 달 반 동안 일본 집 어디서 살지 이러면서 부동산 측이랑 계속 논의하다 보면 정말 머리가 터질 것 같더라고요, 그때는. <laughs>
제가 부동산을 한 다섯 군데 이제 네이버에서 찾아서 많이 찔러봤었는데 어떤 데는 영업시간 내에만 답장을 해주니까 너무 답답하고, 어떤 집은 매물을 별로 적게 보여줬었고, 어떤 집은 정말 시원찮은 택도 없는 가격에 막 백만 원짜리 집 이런 걸 보여주니까 타협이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제가 이제 거래한 솔하우징이라는 곳은 정말 제가 조건이 한 열 개 정도 더 됐었는데 그거를 최대한 다 맞춰주시고, 저는 솔직히 화장실이 협소해도 교통이 괜찮아야 되고 주변에 편의점이 더 있어야 하는 게 더 중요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세세한 것까지 같이 고민해주시고 엄청 찾아주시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다음 집도 고려를 해본다면은 여기 솔하우징에서 무조건 계약을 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고 이제 솔하우징 측에서 제 유튜브 이름이라든가 제 이름을 대면은 무려 계약할 때 이제 할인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laughs>
워홀 하시는 분들 정말 엄청 할인 하나하나 정말 소중하잖아요.
제 이름 대고 무조건 할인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를 맡아주신 산인부동산이 계속 불안해하니까 이제 밤 늦게까지 이 집에 직접 오셔가지고 사진 하나하나 다 찍고 동영상 하나하나 다 찍어가면서 집 구조를 소개해 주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 감동에 솔직히 거래했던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룸투어가 끝났는데 어떻게 보셨을지, 그 다음 영상은 추천템을 정리해서 다음 영상으로 꼭 뵙겠습니다.